같은 목사가 또 이렇게 설교 시간에 많이 하게 되는 말 중에 하나가 이런 것 같아요. 하나님과 함께 합시다. 하나님과 하나 됩시다. 너무 맞는 말이고 좋은 말, 은혜로운 말이잖아요. 그쵸? 아, 아, 아닌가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싫으세요? <laughs> 이럴 때는 그냥 눈치껏 그냥 아멘 하시면 돼요. 하나님과 함께 합시다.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멘이실 줄 믿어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하나 돼야죠. 또 뭐 역시나 수요 예배 시간에 하도 많이 나오셔가지고 아멘 하시는 목소리가 엄청 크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질문해보게 됐어요. 대체 그럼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게 뭘까? 하나님과 하나 된다는 게 무슨 뜻일까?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한 교회 건물 안에 함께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라고 하는 한 건물에 함께 하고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 된 걸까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하나 된 거냐라는 겁니다. 일단 제가 생각해 보니까 몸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라고 할 수가 없는 게요. 저는 여기 있고 여러분은 거기 있잖아요. 한 건물 안에 함께하고는 있지만 저는 여기 있고 여러분은 거기 계시단 말이에요. 만약에 누가 지금 교회 밖에서 지나가면서 교회 옆을 지나가면서 우리 교회 안을 들여다본다고 할 때 원래 저 교회는 불은 다 환하게 켜놓고 제 꼴랑 사람이 한 명밖에 없냐고 눈이 삔 게 아닌 이상 그렇게 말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왜요? 버젓이 이렇게 여러 명이 있잖아요, 지금. 얼핏 보면 정말 어, 얼핏 보면 한 백 명 같아 보이는데 뭐 백 명인지 열대 명인지 아무튼 여러 명이 지금 우리가 있단 말이에요. 한 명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몸적으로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가 됐다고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 명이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적으로도, 몸뿐만 아니라 어쩌면 마음적으로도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지 못했다고 할 수 있겠더라고요. 자, 여러분 솔직히 솔직히 한번 대답해 주세요. 솔직히 오늘 교회 나오고 나서 지금까지 예배 시작 전부터 또 예배 시작하고 나서 함께 기도하고 찬송하고 성경책 펴서 보고 설교 지금 조금 시작했는데 시작한 지 조금 지났는데 예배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 딴 생각을 한 번이라도 했다 하시는 분만 앉아 계세요. 어, 보세요. 다 앉아 계신 거 지금. 네. <laughs> 다 보인다니까요. 아따, 우산 안 갖고 왔는데 혹시라도 이따 예배 끝나고 비 오면 어쩐다냐? 아, 근데 내가 가스불을 끄고 왔나? 선풍기를 끄고 왔나? 헷갈린데. 내일 꼭 돈 보내줘야 되는데 그 돈을 어, 이짝 통장에서 그러니까 저짝 통장에다 옮겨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보내주면 되겠다 라는 이런 생각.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이따가 여덟 시 반에 티비 드라마 볼 거 있는데 오늘 꼭 중요한 거 나와서 꼭 봐야 되는데 예배 늦게 끝내기만 해보라고 그냥 이런 생각이라도 여튼간에 몸은 이렇게 지금 한 교회 건물 안에 함께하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그렇게 딴 생각이 가득하시다면 우리가 실은 함께하고는 있지만 하나가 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 학생들도 재밌어요. 이제 주일 아침에 데리러 가면은 근데 학생들 중에 남매가 둘이 우리 교회에 나오는 집들도 있거든요. 뭐 그런데 혼자만 먼저 이렇게 교회 차에 올라타면 제가 물어봐요. 오빠는? 동생은? 그렇게 물어보면 꼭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몰라요. 라고 대답을 해요. 같이 한 집에 사는 사람끼리 식구끼리 모르면 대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냐는 거예요. 전에도 한번 이런 얘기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실제로 실제로 우리 교회 학생 하나가 자기 핸드폰에 자기 오빠 핸드폰 전화번호를 이렇게 저장했다고요. 엄마 아들. 엄마, 자기 오빠는 엄마 아들이라고 핸드폰에 저장했어요. 틀린 말은 전혀 아닌데 왠지 느낌이 좀 거시기 하더라고요. 내 오빠지만 엄마 아들이다. 내 오빠지만 엄마 아들이니까 나는 관심 없다. 집에 있는지 없는지 나는 모른다. 관심 없다. 어, 분명 한 집에 같이 함께 사는 한 식구라고는 하지만 왠지 마음적으로는 하나가 아닌 것 같다는 뭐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여하튼간에 저와 여러분도 지금 이렇게 한 교회 건물 안에 함께 있어요. 우리가 지금 뭐 서로 다른 교회에서 서로 다른 건물에서 따로따로 예배드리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 같이 지금 함께 있다고요. 그런데 이렇게 함께 한다는 게 곧 하나가 된다라는 뜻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비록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함께하고 있지만 몸 따로 마음 따로라면 그건 함께하고 있어도 실은 하나가 됐다고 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함께 합시다. 하나님과 하나 됩시다 라고 할 때 그 함께 한다는 건요, 하나 된다라고 할 때는요, 그저 단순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해요. 예를 들면 지금처럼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든지 찬송을 부른다든지 기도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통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 찬송, 기도 뭐 이런 시간을 갖는다고 해서 그게 꼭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뭐 하면요? 몸 따로 마음 따로라면요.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고 예배든 찬송이든 기도든 일단 그런 것들을 하기는 했어요. 그런데 속으로는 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겉으로는 하나님과 함께 한다고 하면서도 뚜껑을 까보면 하나님 말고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에 빠져 있다면요, 그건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실은 하나님과 하나 된 건 아닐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리해서요, 하나님과 함께 한다라는 말의 의미는요, 하나님의 몸과 내 몸이, 내 몸이 딱 맞아 떨어지는 상태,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딱 맞아 떨어지는 상태, 이렇게 서로 하나님과 나와 몸, 나의 몸과 마음이 딱 맞아 떨어져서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게 하나님과 함께 한다라는 말의 참 뜻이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그렇고 요새 너무 덥잖아요. 비가 오면 또 습해서 덥고 또 해가 쨍쨍이면 뜨거워 죽겠고, 진짜 날씨가 사람 볶아댄다는 게 이런 거구나. 요새 정말 뜨겁게 체험을 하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도 유달리 신나고 좋아하고 어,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지 않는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냉면집 사장님이요. 보니까 사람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아유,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그리고 또 사장님은 이렇게 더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줄 서 있는 사람들이 다 돈으로 보일 텐데, 여튼간에 냉면집 사장님은 행복해 죽더라고요. 여하튼 이렇게 더운 여름철이면 생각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냉면인 것 같은데, 여러분, 냉면은요 크게 두 종류로 나뉘잖아요. 냉면은 크게 어, 어떤 냉, 무슨 냉면 무슨 냉면으로 나뉘죠? 아니요, 아니요. 냉면이 크게 이렇게 두 종류로 나뉘는 거 아니에요? 남이 사준 냉면이랑 내가 사준 냉면. 어, 둘 중에 어떤 냉면 더 좋아하세요? 당연히, 아유, 그렇죠. 남이 사준 냉면이 최고죠. 그것보다 맛있는 냉면 없습니다. 아멘이실지 믿어요? 근데 사실 말씀하셨듯이, 대답하셨듯이 냉면은 크게 이렇게 두 종류로 나뉘죠. 물냉면, 비빔냉면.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물냉면, 비빔냉면 중에 특별히 더 조금이라도 더 좋아하는 걸 대답해 주시면 돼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물냉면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냉면, 비빔냉면 더 좋아하신다는 분들은 비빔냉면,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라고요. 저도 똑같이 할 거예요. 저도 하나, 둘, 셋 세고 나서 제가 더 좋아하는 냉면이 뭔지를 대답할 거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난 둘 다 좋아한다고, 반반은 안 되냐 이러시면 안 돼요. 조금이라도 어찌됐건 간에 무조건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 그래서 둘 중에 조금이라도 더 좋아하는 냉면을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이런 거 앞에서 시키는데 대답 안 하시고 그러면 시킨 사람이 굉장히 뻘쭘하고 무안하고 민망하고 그래요. 저 삐져서 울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꼭 해주실 거라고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물냉면! 어, 아유, 감사합니다. 많이 대답을 해주신 건데, 제가 근데 너무 크게 말해가지고. 혹시 물냉면이라고 하신 분? 어, 대답은 안 했어도 나는 비빔보다 물냉면 더 좋아한다 하시는 분도 괜찮아요? 어, 알겠습니다. 손 내려주시고요. 반대로, 아니, 나는 비빔냉면이라고 대답하신 분. 대답은 안 했어도 물보다 난 비빔냉면 더 좋아한다 하시는 분. 어, 없으시네요? 할렐루야. 어, 우리 교회는 모두 물냉면파 이걸로 제가 하겠습니다. 어유, 잘 됐네요. 언제라도 말씀 주세요. 제가 꼭 사드릴게요. 물냉면 파끼리 한번 더 모이게요. 그래서 물냉면 꼭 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비빔냉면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싶었어요. 그러신 분도 괜찮아요. 꼭 같이 오세요. 제가 꼭 사드릴게요. 그 대신 꼭 전도는 열심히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냉면 파에 넘어오실 수 있도록. 여튼간에 뭔 얘기하려고 설교하다고 냉면 타령이냐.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말이 그저 단순히 우리가 뭐 하나님을 위해서 뭘 좀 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그 자리에 참여하는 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랑 몸과 마음이 딱 맞아 떨어지는 걸 하나님과 함께한다 라는 말의 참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마음이 딱 맞아떨어진다 라는 말의 뜻은요, 방금 했던 것처럼요, 좋아하는 게 똑같다는 얘기예요. 고르는 게 똑같다는 얘기라고요. 마음이 딱 맞아떨어진다는 말의 뜻이. 따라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과 하나 되어야 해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요, 하나님과 마음이 딱 맞아 떨어져야 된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려고 하나님과 마음이 딱 맞아 떨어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걸 나도 좋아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이 딱 맞아 떨어져야 되고, 마음이 떨어져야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좋아하는 걸 나도 좋아해야 한다. 시작! 하나님, 네. 아따, 한동안 긴 거 따라하라고 안 시키더만 또 난리라고 <laughs> 그러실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드리고 싶은 진짜 얘기는 이거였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우리가 다 알겠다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하나가 돼야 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마음이 딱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좋아하는 걸 나도 좋아하면 되겠구나. 오케이, 알겠다. 그런데, 그런데 나도 좋아하는 것 좀 먹으면 안 되냐고. 하나님이 물냉면 좋아하신다고 허구한 날 물냉면만 꼭 먹어야 되냐고. 나는 솔직히 비빔냉면 좋아하는데. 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솔직히 있자는, 있지 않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걸 매번 나도 좋아하는 게 쉽다 어렵다? 어렵다는 얘기. 왜요? 내가 좋아하는 것도 따로 있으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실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하나님과 하나 됩시다. 그렇게 말은 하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하나 되고 싶어하지 않을 수 있다고요. 그래서 어쩌면 퉁치는 걸 수도 있어요. 예배 드렸으니까, 찬송했으니까, 찬송할 때 입맛 뻐끗 립싱크 안 하고 내 목소리로 불러드렸으니까, 기도할 때 눈만 감고 멀뚱히 있지 않고 그래도 몇 마디 중얼중얼 거리기로 하고 했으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다 채웠습니다. 하나님이랑 하나 되는 그 자리가 빵꾸 안 냈습니다. 하는 걸로 하나님이랑 함께하는 걸 퉁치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쌩 하고 돌아서서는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말고요, 내가 좋아하는 거 그거 쫓아가면서 그거 하기 위해서 살지 않냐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운 좋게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걸 마치 하나님도 좋아하시면 다행이고 괜찮긴 한데, 대부분은 솔직히 어때요? 내가 좋아하는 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랑 맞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지 않냐고. 그걸 죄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난 자들인지라 늘 하나님은 안 좋아하시지만 나는 좋아하는 그 죄를 지으면서 살게 된다.
여러분, 자식들이, 내 자녀들이 부모 마음을, 부모 마음을 따라서 부모 마음 좋아하는 대로 그것 따라서 말 잘 듣고 부모가 좋아하는 대로만 하지는 않잖아요. 아유, 그런다면 그냥 겸손하게 공부 잘하고 열심히 해서 서울대 정도는 다 갔겠죠. 너무 많이 주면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한 달에 용돈 하라고 소박하게 한 백만 원씩 꼬박꼬박 챙겨주고 그랬겠죠. 부모 마음에 딱 맞게 부모가 좋아하는 대로만 한다면. 그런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자녀들을 다 키워보셨고 또 다 키우고 계, 지금, 지금도 키우고 계시니까 어, 자녀들이 학교 다니는 학생일 때 아침마다 전쟁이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아들, 딸 깨, 아침에 깨우지도 않았는데 새벽 대바람부터 혼자 힘으로 일어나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밤새 평안하셨는지요? 인사 올려드리면 잘 받으시옵소서. 이런 집 있어요? 저는 한 번도 아직까지 저희 집도 그렇고 그런 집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런 간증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좋은 말로 할 때 안 일어나냐고. 학교 가야지. 아직 시간 남았다고. 아, 오 분 있다가 학교 해오라고. 아, 아침밥 안 먹는다고. 매일같이 전쟁이지 않냐고. 누누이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한테 하나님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하셨다는데 어째 나한테는 그 소식 한 번 깜깜한 소식이라고. 나 누구보다 순종 잘할 자신 있는데 내 자식들이 부모 속을 뒤집고 딱 빛나서 진짜 내 명예 못 산다 싶을 때가, 표정을 보니까 그런 간증들이 충만하신 것 같아요. 여튼간에 자식들이 부모 말 잘 안 들어요. 잔소리라고 생각해서 듣기 싫어한다고. 왜요? 부모 마음, 부모가 좋아하는 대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하고 싶어 하니까요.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냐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대로 하기보다는요, 내 마음, 내가 좋아하는 대로만 하고 싶어 한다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듣기 싫고 짜증나고 귀찮고 부담스러운 잔소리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 함께를 사실은 하지 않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어떤 그 시간, 그 자리를 지키는 걸로 퉁치고요, 내 삶 가운데 정작, 내 영 가운데는 정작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 함께를 사실은 하지 않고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아주 놀라운 사실 하나. 우리는 그럴 때가 많은데 하나님은 이러신다는 거예요. 오늘 주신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다시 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을 당하시기 전에 제자들 아끼시고 사랑하는 마음에 하나님께 기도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기도하셨냐면요, 제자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시면 제자들 입장에서는 제자들은 더 이상 자기들한테 예수님이 함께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할 거잖아요. 예수님이 죽고 나면. 그래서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너무 걱정이 되셔가지고 기도하시기를 제자들을 보존해 주시라고, 보호하고 지켜주시라고. 이제 나 없이 살아야 되는 이 제자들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좀 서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 똘똘 뭉쳐서 으쌰으쌰 힘내서 살아가게 해주시라고 하는 기도를 하신 걸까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우리와 같이 제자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신 이 기도는요, 정확하게는 이런 뜻이에요. 이어지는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아버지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이라는 말씀이 또 함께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신 그 기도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우리라는 건요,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처럼 하나가 되게 해주시라고 제자들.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따라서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셔서 서로 하나가 되신 것처럼, 그렇게 서로 우리 하나가 되신 것처럼요, 마찬가지로 제자들도요 하나님 안에 제자들이 있고 제자들 안에 하나님이 계셔주셔서 제자들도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해주시라고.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 되시는 예수님과도 제자들이 하나가 되게 해주시라고. 비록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시더라도. 그래야 제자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보전, 보호받고 지켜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이 서로 하나가 되신 것처럼 제자들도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쉽게 말해서 그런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우리가 솔직히 그럴 때 있지 않냐고요. 하나님과 함께 한다고는 하지만 하나님과 솔직히 우리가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싶어 하지 않냐고요. 함께 하고는 있지만, 이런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함께 했다고는 하지만 몸 따로 마음 따로 적당히 거리를 두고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말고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살고 싶어 하지 않냐고요. 우리가 함께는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과 솔직히 하나가 되고 싶어 하지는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는 거예요. 기어코 그런 우리랑 하나가 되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함께는 하고 있지만 적당히 거리를 두고 몸 따로 마음 따로인 그런 사이, 그런 관계가 되고 싶지 않아 하신다고요. 예수님. 몸도 마음도 오롯이 온전히 하나가 되는, 우리 안에 아주 예수님이 눌러 앉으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온전한 하나로 함께하고 싶다는 게 예수님 뜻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 또 해볼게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내 안에 들러붙으시면서까지 하나 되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게 뭐가 그렇게 좋은 걸까? 가뜩이나 내 마음의 방평수가 그렇게 넓지 않고 좁아 터져 죽겠는데 이 안에 오만 가지 걱정들, 오만 가지 생각들이 한가득이라서 안 그래도 비좁아 죽겠는데 예수님까지 내 안에 거하시겠다고, 예수님까지 이 방에 한 자리 차지하시겠다고, 그렇게 하나 돼서 함께 하시겠다고 비집고 들어오시면 아니, 솔직히 좀 불편하다고. 아, 부담 싫어요 하나님, 예수님, 그렇게까지 하나 되고 싶진 않아요. 적당히 함께 하시자고요 라는 마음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셔서 나와 하나 되고 함께 하시는 게 솔직히 뭐가 그렇게 좋은 일이냐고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라도 그런 분에게 저는 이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었어요. 뭐가 그렇게 그럼 좋은 것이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한번 보실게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라고 하셨어요. 악착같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와 마음을 나누시면서 우리와 하나가 돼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요, 여러분 더 이상 우리가 내가 고아로 살지 않을 수 있다고 하셨어요. 바꿔 말하면 더 이상 혼자가 아니게 된다는 얘기. 그런데 여러분, 꼴랑 이거 한 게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더 대박인 게 있어요. 이 말씀 다시 보세요. 세상은 다시 예수님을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예수님을 본다 못 본다? 본다고 하셨단 말이에요. 세상은 보지 못하는 예수님을 예수님과 하나 되어 함께 된 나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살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요, 예수님과 하나 되면요, 보는 눈이 달라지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일 더하기 일은 뭐라고요? 일이라고요. 여러분, 원래 일 더하기 일의 답은 뭐죠? 일 더하기 일 하면 답이 어떻게 돼요? 우리 초등 집에서 열심히 수학 공부하는 것 같던데 문제 내볼게요. 일 더하기 일 답이 뭐예요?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일 더하기 일은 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 네 집 딸내미인지 참 똑똑하네요. 아마 그 집 아빠가 똑똑해서 어, 닮아서 똑똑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잘못 쓴 게 아니고요. 설교 제목 그대로예요. 일 더하기 일은 틀렸어요. 이가 아니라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뭔 얘기냐? 여러분, 내 안에 성령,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거하셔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고 그래서 더 이상 혼자가 아닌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인생이 됐다고 해서요, 내 삶에 일 더하기 일에서 이가 되는, 뭔가가 더 늘어나고 더 많이 갖게 되고 더 많이 생기게 되는 그런 역사가 어쩌면 많지 않을 수 있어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눈치 빠르신 분들, 사실 어지간한 눈치 있으신 분들은 어, 다 이거 제목 보고 눈치 채셨을 것 같은데 더하기 된 일이 유달리 크다는 걸 눈치채셨을 거예요. 일 더하기 일은 일인데 이 더하기 된 일이 참 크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셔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딱 맞아떨어지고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그 함께하는 사이 관계가 되면요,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요, 저는 확신합니다. 내가 더 커지게 돼요. 더 많이 생기고 더 많이 가져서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사실 어쩌면 그러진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분명한 사실은 내가 더 커지고 내 키가 더 자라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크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와 하나 되셨는데 나도 덩달아 커지고 키가 자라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냐고요. 그러면 키가 커졌으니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안 보이던 게 키가 커져가지고 이제 보이게 된다. 세상이 보지 못하는 거를 우리는 볼 수 있게 돼요. 하나님과 하나 돼서 키가 크고 자란 나는 이제는 보이기 시작한다고요. 고난 너머에 있는 소망이, 이 고난의 터널 끝에 있는 출구가, 이 믿음의 길의 목적지에 있는 그 영원한 기쁨이 하나님과 하나 돼서 키가 크고 자란 나는 볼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라고요. 우리 이 시간 그 기도하시자고요. 하나님, 그저 이 예배 시간 잠깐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말고요, 내 삶에 언제나, 내 영혼과 내 가정에 언제나 늘 하나님과 하나 되는 함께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하나 돼서 더 키가 자라고 더 키가 커진 그 위치에서, 그 높이에서 이 고난 너머에 있는 소망과 그 영원한 기쁨을 바라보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주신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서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이 기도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여!